어머니, 성형이 잘 됐던 거였군요.
저거 괴담 플레이리스트 소설 보면서 트는 것도 왕왕 있어요.
아니, 이 뼈를 어떻게 다 깎은 거지? 살아있는 게 용한데? 우리 판다 어머니? 많이 미남이 된 거였잖아. 설마 바사기모? 우주의 기술은 역시 엄청나다. 5년 사이에 많은 진화를 해왔던 거였군. 아니, 이렇게 어머니네 빨간 약을 알게 되다니.
아, 애타님의 빨간 약을 알아버렸다.
이렇게 빨간 약을 알게 되다니.
애타님에 비하면 애덕은 변한 것도 아니었네.
아, 나도 많이 변한 거야. 나도 진짜 많이 변한 거라니까? 그 얘기 들었는데 그 나무 위키에 있다고? 잠시만요. <laughs> 저도 많이 성형했습니다. 저도 성형 중독이에요. 제 첫 얼굴인데요? 제 첫 얼굴인데 이거. 제 이 길쭉한 코, 이 칼날 같은 코 많이 줄이고 이어 두툼한 입술도 많이요. 이 필링 너무 들어갔어. 이 동공도 너무 작은 거 확대했고 다 렌즈로 이거 다 갈아 끼운 거예요. 이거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사람 됐습니다. 진짜 짐승에서 그냥. <laughs> 저 많이 사람 된 거 느껴지죠? 많이 사람 된 거예요.
프로필 4까지는 눈썹이 얇으셨네요.
4까지요? 아,
애덕님 도력 진짜 엄청나신 거였구나.
도력 많이 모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가면 이렇게 서서서 그냥 많이 바뀐 거예요. 점점. 도력이 강해지면서 눈썹이 두꺼워지는 거 보이죠? 두꺼운 눈썹이야말로 강함의 상징. <laughs> 나중에 도력 더 모으면 눈썹 이만해질지도 몰라요. 진짜 조심하세요. 저 얼마나 더 강해질지 모릅니다. 자, 어머니만 성형 잘 된 거 같죠? 저도 성형 미친 듯이 잘 된 겁니다. 이때 생각하면 그냥 야, 얼굴 몇 번을 갈아 끼웠냐. 지금 몇 번을 갈아 끼워가지고 지금의 이 도톰한 서애덕으로 온 거라고요 지금. 어?
곱슬 머리에서 생머리가 되었어.
<laughs> 옛날에 많이 곱슬이었는데 많이 스트레이트 폈죠 많이요.
애니덕후 프로필 3은 좀 취향인데요?
<clears throat> 저 이미 학생에서 어른이 됐기 때문에 옛 얼굴로 돌아갈 순 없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학생 때 무슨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었길래 이때도 학생 때는 아니었겠지.
정말 많이 판다에서 사람 되려고 많이 노력한 거였구나.
애타님 원래 대머리 판다이긴 해요.
아니 뭐 곰들은 대머리 왜 이렇게 좋아하지? 나도 맨날 대머리 <laughs> 곰이었. 저 실제로 대머리 곰이, 아 이것도 여기서 또 보여줘야겠네. 그 이전 아바타 이거. <laughs> 아 이거 추가 설명으로 대머리 애덕 들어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대머리 <laughs> 되거든요 이거. 아 대머리 애덕이었는데 나도 왜 이렇게 대머리 좋아하지?